아, 몰라. <laughs> 나도 몰라. 그지? 몰라. 그냥 우리끼리 놀자. 친구분들 있으면 연락하시고요. 잠깐 자다 일어나가지고. 자다가 깼는데, 잠이 안 와서 잠깐 왔어요. 근데 또뭐 알람 안 울린다고 안 하고 싶진 않은 게몇 분이라도 계시니까 얘기하면 되지 음, 그... 정확하게 지금 18분 계십니다 근데 소문이 좀 났는데 지금 조금씩 들어오게 세요 Only 19 people in here. I don't know what's the problem. There is some, I think, some technical issue. Yeah. <laughs> I don't care 그러니까 친구들 불러야 되는데 친구가 없어 내가 친구 해줄게 <laughs> 자다 일어나서 코를 좀 훌쩍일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런 이슈가 Yeah, it's like a little private chat, maybe <laughs> 친구 없어 어 지금 좀 좋은, 좋은데요 여기 지금 있는 분들끼리 친구하면 돼요 이렇게 느리게 올라가서 처음 본다고. 이것도 다 기억이고 경험이죠. 자다 잠깐 일어났어요. 스 t s kinda 레고 아 피곤하다기보다는 좀 어색해가지고 그 레고 자체가 디저이다 나도 이 질문, 아, 그, 댓글을 다 읽을 수 있는 라이브는 또 처음이네. 아, 헬로 감기 걸렸나요? 아, 감기는 아니고, 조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I you have to e so proud of you. Thank you. I love you. 아니, 그니까, 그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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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좋아요. 공개적인 댓글. 네, 맞습니다. 삼간자야님. 개적인 댓글입니다. 출근해서 듣지 못한 나 엉엉 어머. 다른 팬들 아쉬우시겠지만 오늘 일기 써야겠다. 축하드려요. Morning, Captain. It's uh maybe here s midnight. This is so peaceful. Wow, yes, it's so peaceful. What city are they in now? Oh, we're in Denmark. Copenhagen. It's so cold. we don't have any transl translating? yes i'm the translator too the mozik is yeah i woke up at 3 a.m actually i woke up actually i slept early uh, i don't know why but i just woke up wake up 초콜릿 먹어, 아, 오늘 발렌타인이죠 초콜릿 이따가 공연장에 있으면 먹겠습니다 Yeah, bless you. Oh, yeah. 왜 우리 홍중이 알림 안 주냐, 그니까 내 말이 여러모로 이런, 저번에도 이런 일이 있었는데 조금 그렇네요 좀 나아지기를. 예. 제발. 사실 다른 것보다, 이게, 그니까, 뭐, 내, 제가 시간 써서 이렇게 오는 건 상관없는데, 진짜, 솔직히, 우리 친이들도, 돈과 시간을 들여서 우리라 우리, 우리 라이브하고 이런 거 듣고 싶어하는 건데 이거 조금 아쉽네요. 근데 뭐 어쨌든 지금 네 번이나 시도했는데 안 됐으니까 저는 지금 계신 분들한테 도 충실하려 합니다. 네또좀 응. 그런 그런 것들이 나또 조금 마음에 들지 않는 것들이 있으면 얘기해 주십시오. 뭐 여러분 앞에서는 얘나눌 얘기, 얘기는 아닌 것 같고 나중에 잘 부탁드려야죠. 이거는 진짜 이러면 안 되죠. 무슨 일이냐면 알림이 좀다안간것 같아요. 그래서 그맙습니다 끝나고 어, 다시 듣는 거라도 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오류가 생겨서 댓글창이 느린 게 아니고요. 어, 지금 들어와 계신 게 굉장히 소수입니다. 그러니까 어, 조금 더 가까운 마음으로 오늘 라이브 들어시면될것 같습니다 I'm not sick, I just woke up now I just woke up now 네. 아늑합니다 이거 뭐냐면요. <laughs> 이거 계속 설명해야 돼. 아, 제목을 그렇게 써놔야 되겠 될걸 그랬다. 톡톡 알림 오류니까 빨리 들어오세요. 뭐 이런 식으로 써 놓을 걸 그랬다. 네, 지금 뭔가 나가서 다시 그 이름 이거 제목 바꾸기에는 지금 계신 분들이 너무 소중해서 못 바꾸겠어. <laughs> working. I kept him read my message. Yes, I I read y t Oh, translator 분이 계시네요 지금. 앨범 재발매 공지 타이밍을 겹쳤어요. 다행이네요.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Yeah, you sound so sleepy, yes, I'm sleepy. But I just came for... 잠깐 왔습니다. 뭐, 올해는 안 있을 거지만, 네, 뭐얘기할걸 생각하고 오진 않지만 저녁밥이 저녁밥을 먹었습니다.

다른 e cover plans, do you want it? 이삼이 콘서트 듣고, 듣고가 또 이렇게 팬분들마다 또 달라요. 그건 좀, 그런데, 모르겠네. 뭐, 다른 애들이 정한 게 있나? 모르겠어요. 어, 아, 그 우영이가 정해줬으면, 우영이가 정한 걸로 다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뭔가, 뭐, 홍삼이, 뭐, 이렇게, 뭐, 뿌이 이렇게 다 다른 거 입고 오면은, 또 그것도 좀 그런데, 예. 네. 아 통일해 달라고, 어, 그거 한번 얘기해 봐야겠다. 근데 이미 뭐 우영이가 얘기를 했으면, 또영부인 네, 분들은 또 준비하셨을 수도 있으니까, 뭐 하루는 그 색깔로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어, 뭐 한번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 사실 스쿠, <laughs> 이게 어려운 게... 아, 사실 조금 어렵긴 한데, 무난한 색깔을 하자니 또... 이게 듣고 온지 아닌지 모르겠고. 일단 좀 튀는 색깔 하자니? 또, 또 다르고. 그렇지, 통일해야 이쁘긴 하지. 한번 얘기해볼게요. 혼자서 뭔가 독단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laughs> 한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노래 만드는, 걸 애가 만드는 거, 레고 만드는 건 뭐가 더 어렵냐고요? 어려운 건 노래 만드는 게더 어려운데, 흥미는 노래 만드는 게더 있는 것 같아. <laughs> 네. 네. 멤버들이 한번 상의해보고, 좀 알려드리던지, 알게. 공지를 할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어, 그래도 멤버들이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라이브 할때 얘기할 수 있으니까, 한번 모여있을 때 얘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Well, uh, hi, e l l o 이제 많이 들어오셨어요, 그래도 게. Does a uh, cover take a lot of planning? 어... Uh, maybe not. <laughs> 아이 o n t have a p 음, 나가 있는데 한국 음식. 뭐, 한식집, 식당이 주변, 항상, 어디 나라를 가도 이제 많아서 많이 먹긴 하는데, 전 오히려 막 끓인 라면 이런 게좀 먹고 싶어요. 지금 시작한 게 아닙니다. 놀랍게도. 아, 오류가 고쳐졌나요? 알림 이제 떴어요. 참 다행입니다. 네, 알람이 늦게 가, 오셨다고 하는데, 아, 한, 3분 정도 뒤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알람 늦게 온 게, 어떻게 보면, 대부분의 티니 분들이 경험하신 거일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야, 이제, 우리, 그, 소수정의 토크에서, 이제 좀큰 강당으로 옮겼네요 <laughs> 바뀐지 좀 됐습니다 아늑하게 손수정애로 하고 있었어요 뭔가 뭐좀 그렇긴 하지만 내 네, 알림이 이제 가는 것 같네요 어떻게 보면 좀 늦게 들어오셔서 당황스럽고 그럴 수도 있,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대신해서 사과드립니다. 예, 알림이 안 갔다고 하네요. 그래서 사실 꽤 오랫동안 하고 있었는데 제가 네 번이나 시도를 했는데 계속 알림을 안 가서 어 그래도 이제 듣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그냥 일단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고쳐졌나 보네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어우 갑자기 많이 오셨네요 예. 해피 발렌타인 Happy Valentine. Yes, thank you. Eat lots. I ate lots of food after I start for. 밥은 아까 저녁 먹었구요. 지금 여긴 새벽 3시에요. 자다가 깼습니다. 자다가 깼다. 요거는 자다가 깼다. 자다가 깼어요. 이거는 영어로 어떻게 하지? 아, 아, 여기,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바로 번역을 해주셔가지고. I was sleeping, then woke up. 영어 공부까지, 영어 선생님까지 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왜 제발이냐고 물어봐 주시는데요. 네 번째 도전만에 지금 제대로 된 라이브를 하고 있는 거라 제발이라고 썼습니다. 다들 당황하셨다 지금. 하, 그랬습니다. 에피 발렌타인, thank you. 아, 그 우고 형님이랑 만든 옷에 네. 그 입고서 영상 찍었는데 또 솔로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잘렸잖아요. 그 원래 영상에 그것도 보여줄 겸 해서 그렇게 한번 찍어봤는데. 그래서 그렇습니다. Yes, I had good dinner. 스시. 스토리자 빨간 재킷 이쁘다고요. 감사합니다. hungry. 이제 잘 다시 잘 건데. 유럽을 반대로. Love you. 그냥 자는 게 나... 목소리가 좀 나른해서 어, 그런 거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괜찮습니다. 뭐 오늘 해매5 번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에. 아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누워있는 목소리라서 뭐 사실 여러분도 이제 저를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거고 뭐잘 많이 그 라이브 보신 분들은 보통 이렇게 제가 나른한 상태로 오면 만에 팀리 분들이 걱정하셔서 빨리 자라고 얘기해주시는데 보통 저는 말을 안 듣는 편입니다. 네. <laughs> 네. 들었습니다. 땡큐 알았어요. 질문 딱세 개만 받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궁금했던 것만 물어봐 주세요. 아니요, 그냥 다 물어봐 주셔도 돼요. <laughs> 때 무슨 심정이었는지 궁금하다. 안데 생각보다 되게 흥미있고 재미있게 했는데 좀 많이 재미 없어 보였나요? 그랬다면 제가 <웃음> 죄송합니다. <웃음> 나름 재미있게 했어요. 음. 무대 리버스 안콘 때 하는 거 어떠냐고. 아, 뭐 사실 다른 것보다 종호 무대가 그럼 없어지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종호 무대가 아니고 에브리띵 무대가 없어지지 않을까요? 네, 그 리버스를 뭐 이렇게 그 그러니까 바꾸고 그래도. 그쵸 그러니까 그 소중한 노래가 없어지니까 그게 문제죠. 그게 또 고음만 그냥 된다고 하는 게 아니니까, 되는 게 아니니까 또, 그 감정이나 이런 것들이 쉽지가 않으니까. <laughs> 영어말고 다른 외국어 배울 생각 없냐고요? 요즘 조금 진지하게 프렌치에 조금 관심이 생기긴 했는데 일본어도 조금 더 잘하고 싶고 자주 가니까 근데 뭔가 그외에 언어 중에는 좀자 프렌치 라틴어, 뭐, 이런 것도 좀 해보고 싶은데, 사실 다 해볼 순 없는데, 좀 요즘에는 불어가 조금, 봉수아. <laughs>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납니다. 듭니다. 베니시도 좋죠. 음. 值得。어쨌든 아직 안 잡니다. 사러 갈 건데. 음, 이제 글 보고 있었어요. 아 그리고 저 F 차원 보니까. 응. 일어나서, 자다, 자기 전에 F 차원 보고, 일어나서 잠깐 일어나가지고, F 차원 보고, 그랬는데, 아니 네, 편지도 많이 써주시고, 너무 감사하고, F 차원도 보고 했는데, 그 무슨, 그, 뭐, 막, 제가, 대, so, actually, I don't heard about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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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stomizing clothes from Bandit Pink. No one like with that jacket. So I don't I don't know any information about that. So. Uh, I don't make you confusing so yeah, I didn't heard about anything about that. So after I have to check but I just wanna say to you I didn't know anything about I didn't heard about anything about that, so I I hope you don't make any confusing or like I don't wanna miss anything, so I hope you understand about that. I just watch it I just saw the from message, many of from many of the the, yeah, the application fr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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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so but, yeah. I, so I'm confusing too what you said. So I just wanna tell you say to you maybe I our company don't know about that too, I think. But yeah. So I don't make you confusing about something that belonged to me from me. So yeah. 땡큐. 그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자다 깨서 브롬도 보고 하다 보니까 잠도 안 오고 에티니랑 조금이라도 얘기하다 가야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은 일이 생겨버렸네요. 어쨌든 전 다시 하고 내일 공연 잘 하겠습니다. 우리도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Good n i g